자, 이번에 문제를 하나 풀어보실까요? 이 표현에서 빈칸에 사용될 수 있는 낱말을 두 개를 적어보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문제의 그 표현을 볼까요? Black English is a dialect with a certain vocabulary, punctuations, and sentence structures of its own. 흑인 영어는, Black English는 a dialect, 방언 또는 지방어 아니면 어떤 그룹의 그런 특수한 그러한 성격, 그 본질을 가지고 있는 언어 현상이죠. 대개 방언 이런 정도로 번역이 되는데요. 어떠한 이 certain 확실한이 아니라 그 정체를 분명하게 밝히지 않는 그러한 막연한 그런 표현이죠. 어떤 어휘군, vocabulary는 낱말들의 군입니다. 그러니까 흑인들이 주로 쓰는 그 낱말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pronunciations, 발음이죠. 네, pronunciations and sentence structures, 문장 구조들입니다. Of its own, it은 Black English고 그 소유격 of one's own, 자기가 소유한 자기만의 독특한 이런 정도로 우리가 번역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흑인 영어는 자기만의 어떠한 어휘군과 발음과 sentence structure를 가지고 있다. It's different, 다르다는 것이죠. Standard English. 많은 흔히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표현하는 그러한 표준 영어와는, 표준어와는 다릅니다. Different가 형용사죠. 그러니까 different from 글 쓸 때, 격식을 갖췄을 때. It's different than 일상적으로 말할 때 많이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from과 than이 정답이 되는 거죠. But it is still English. Standard English와 다르다고 해서 Black English가 영어 아니다라고는 할 수 없는 것이죠. 네. Black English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still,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영어입니다. 존중받아야 될 그러한 하나의 dialect라는 거예요. 자, 이제 오늘 강의를 핵심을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